한 주간 국내 자동차 소식을 리뷰하는 남자 오토트랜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토트랜드입니다. 오늘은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매주 월요일은요, 바로 국내 자동차 소식과 관련된 이야기들을 여러분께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요, 총 3개를 준비를 했고요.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소식은요, 쌍용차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제가 지난주에 쌍용차 이야기를 했었죠. 쌍용자동차의 대주주인 바로 마힌드라가 사실 투자를 철회를 했다가 최근에 지난 10일 날요, 임시이사회를 개최를 하고요. 대주주인 바로 마힌드라의 400억 원 신규 자금 조달 방안을 최종 확정이 되었다고 합니다. 이번 임시이사회는요, 지난 3일 마힌드라 이사회가 쌍용 자동차의 사업 운영 연속성을 위해 400억 원의 특별 자본금을 지원하기로 결정하는데 내부 승인 절차에 위한 개최된 것이라고 합니다. 이번에 이 400억 원요, 조달 방안은 긴급한 유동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우선 대여금으로 처리를 하고요. 한국과 인도의 법 규정이 허용하는 바에 따라 가급적으로 조속히 자본금으로 전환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조금 시장의 불안을 해소할 수 있게 됐지만요. 하지만 아직까지도 이제 조금 불식은 있지만 그래도 조금 불식은 조금 살짝 가라앉고 또 유지를 하면서도 지원을 강화하겠다는 의지를 다시 한번 확인하는 계기가 될 것으로 현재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렇게 하고 있고요. 또 이제 지금 원래는 이제 5천억 원에 당장 필요, 5천억 원 당장 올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앞으로 이제 3년 동안 필요한 자금인 만큼 마힌드라가 제시한 다양한 지원 방안의 조기 가시화와 이해관계자들과의 협력을 통해 필요 자금을 조달해 나갈 것이라고 밝힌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쌍용자동차가 그 부산에 물류센터가 있어요. 물류센터가 있는데 이걸 매각 계약이 마무리가 되었다고요. 되는 등 이제 신규 자금 조달을 위해서 추진하고 있는 비핵심 자산 매각 작업 역시 차질 없이 진행되고 있어가지고 단기 유동성 문제는 상당 부분 해소될 것이라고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마힌드라가 어떤 행동의 액션이 나올지는 또 틈틈이 여러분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이야기 여러분, 코로나19가 장기적으로 지금 진행이 되고 있죠. 근데 우리나라 지난 3월 차 생산과 내수, 수출이 모두 약간 증가가 되었다고 합니다. 아무래도 개소세 인하와 신차 효과가 있었는데요. 사실 힘입어서 모두 증가를 했습니다. 다만 지난달 자동차 수출 물량은요, 코로나19가 사실 미국과 유럽 등지나 확산하기 이전 규모 물량이 많아서 4월달 이후에도 이 같은 호조세를 이어가기 어려울 전망이라고 합니다. 산업통상자원부는요, 4월 국내 자동차 산업은 생산이 6.8%, 내수가 10.1%, 수출이 1.8% 증가한 것으로 잠정 집계가 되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달 자동차 업계는 GV80, XM3 등 최근 모델 판매 호조와 G80, 아반떼 등 신차 효과, 그다음에 조업일수 증가 등 지난해 같은 달보다 6.8% 늘어난 약 37만 대를 생산했다고 합니다. 내수는 개별 소비세 인하 효과, 일부 업체의 특별 할인 프로모션, 영업일 증가로 10.1% 증가, 약 17만 대가 판매를 했다고요. 국산차는 트레일블레이저와 그다음에 XM3의 본격 판매, 그랜저는 K7 등 기존 모델 판매 호조로 9.3% 많은 약 15만 대가 팔렸다고 합니다. 수입차는 일본계 브랜드의 판매량은 67% 급감하는 등 부진이 계속되었지만 독일계 브랜드 판매가 회복해 15.4% 증가, 약 24,000대가 판매가 되었다고 합니다. 수출 대수는 1.3% 늘어난 22만 대, 약 22만 대 정도가로 이제 고부가 가치 차량의 SUV차와 친환경차가 좀 견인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아프리카나 중남미는 이제 경제 회복 지연으로 하락세가 이어졌다 하고요. 다행히 친환경차가 조금 이 내수와 수출을 조금 증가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 3월 같은 경우에는 그나마 괜찮았지만 아무래도 4월 달은 확실히 마이너스 성장이 마이너스가 되지 않을까 이런 조심스러운 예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 이야기 바로 기아차 이야기입니다. 기아차가 드디어 엠블럼이 바뀐다고 합니다.
26년 만에 브랜드 정체성을 상징하는 로고가 바뀐다고 하는데요. 사실 저 해외 자동차 소식에서 이 폭스바겐과 BMW 글로벌 자동차 기업들도 엠블럼을 3차원에서 2D 형태로 변경이 됐습니다. 2D로 바꾸는 가장 큰 이유는요, 바로 디지털화와 전동화로 대변되는 미래차 시장에 대응하기 위해서인데요. 업계에 따르면요, 기아차가는 올 하반기 새 엠블럼을 공개를 준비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기아차가 변경한 엠블럼은 지난해 이제 서울모터쇼에서 데뷔한 컨셉트카 바로 이매진 바이 기아에 적용된 영문 필기체 형태의 기아 KIA 로고가 유력하다고 합니다. 이미 기아차는 국내 새 엠블럼 상표 등록을 진행하고 있고요. 하반기 중 새 엠블럼과 함께 전기차를 포함한 미래차 전략을 발표할 것으로 알려지고 있다고 합니다. 앞서서 제가 해외 자동차에서 폭스바겐, BMW, 제네시스, 닛산 등의 새 엠블럼을 공개를 했고요. 볼륨감을 강조하는 3D에서 평면을 강조한 2D 형태로 변경한 것이 특징이라고 합니다. 각 브랜드가 단순하고 명료한 새로운 디자인으로 엠블럼을 통일하는 것은요, 자동차의 디지털화, 전동화에 따른 미래 디자인 대응 전략 일환이라고 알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근데 왜 2D로 바꾸냐? 그냥 기존에 있는 3D 엠블럼은요, 갈수록 크게 커지는 디스플레이 화면에 로고를 제대로 구현하기 어렵다고 합니다. 그래서 보는 사람 입장에서도 2D보다는 시인성과 직관성이 모두 떨어지기 때문이고요. 때문이라 하는데요. 그래서 3D를 2D로 바꿔서 이제 형태를 구성하는 면과 선을 간결하게 재구성해 멀리서도 한눈에 알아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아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하반기에 이미 사실 이미지는 몇 개가 상표가 등록이 되었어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근데 이미 이제 쉽게 확인을 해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기아가 그냥 K하고 이제 연결된 KI 그 다음에 연결돼 있는 걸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KIA가 서로 연결되는 선 하나로, 그러니까 쉽게 말해 사인처럼 연결이 되어 있는 엠블럼으로 공개를 바꾼다는 점을 알아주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로써 오토트렌드가 준비한 국내 자동차 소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토트렌드는 현재 네이버와 티스토리, 팟빵과 팟티, 유튜브에 현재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자동차뿐만 아니라 모터스포츠와 관련된 리뷰 영상, 포스팅까지 하고 있으니까요. 네이버는 서로 추가, 유추를 해주시면 감사하고, 티스토리 구독, 팟빵과 팟티에서는 구독 및 후원, 마지막 유튜브에서는요, 구독 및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코로나19 지난 어제 이제 정부에서 사회적 거리두기를 연장했죠. 5월 5일까지 연장을 했죠. 그래서 그렇지만 조금 단계적으로 완화를 해서 생활방역으로 추진을 한다고 하니까요. 그래서 지금도 지금도 이제 확진자가 좀 꾸준히 나오고 있긴 하지만 여러분들이 잘 지켜주신다면 코로나19 우리나라 금방 극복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외출할 때는 마스크 착용, 외출 후에는 꼭 손 씻기, 그 다음에 외출을 하면서 카페나 건물 안에 들어가면 손소독제가 웬만한 가게들에서 비치가 되어 있으니까요. 꼭 한두 번씩 사용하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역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실천해 주시면 굉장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국내 모터스포츠 소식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즐거운 월요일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토트랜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